자연 친화적 환경과 생태 행복 미래를 가꾸어 나가는 천년 은행나무의 고장. 맑은 물과 친환경 농업으로 아름다운 양평, 향기로운 양평, 자유로운 양평. 용문산과 유명산의 풍경을 병풍처럼 두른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간직한 고장, 양평 용천 삼리 편전마을로 지금 떠나볼까요? 편전마을로 들어가는 길. 저 앞으로 보이는 나무들이 벚나무라고 합니다. 아직 겨울이라 앙상하지만 추운 날을 이겨내고 봄이 되어 하얀 벚꽃이 피면 더욱 멋지겠네요. 이렇게 아름다운 벚꽃길이 있는 편전마을. 이 마을을 한눈에 볼 수 있다 하여 설매재 육백 고지를 향하는 길. 밑에서부터 정상까지 서른세 고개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서울 가까운 양평에 마치 강원도 산골처럼 굽이굽이 올라가는 이런 곳이 있다니. 겨울바람이 무척 쌀쌀합니다. 드디어 육백 고지! 편전마을이 한눈에 펼쳐져 보이네요. 이렇게 아름다운 편전마을은 양평군 옥천면 용천 삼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그것은 이제 옛날에 우리 동네에서 그 주전이라는 것을 설치해 가지고 그 옛날에 주전이면 이제 동전 아니에요. 그런 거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제 아마 그 국가에다 납품을 했나 봐요. 이제 지방에서. 그래서 여기가 이제 편전이라고 이렇게 이제 역사적으로 내려와서 저희도 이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엽전을 만들던 마을이라니 참 흥미롭네요. 흥미로운 마을 이름만큼이나 편전마을에서는 용천체험나라 삼백육십오 들녘축제를 통해 봄에는 뿌리고, 여름은 가꾸고, 가을은 거두고, 겨울은 나눈다 라는 테마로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어 운영하고 있다네요. 나누는 계절 겨울, 떡매치기, 두부 만들기, 효소 만들기, 고구마 활쏘기, 빙어 낚시, 논두렁 축구 등 많은 체험으로 손님을 맞이한다고 합니다.
저희 마을이 그 역사가 상당히 깊은 마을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스스로가 이 좋은 거를 몰랐었는데, 외부 이제 우리는 전원주택 마을로서는 인기가 최고로 좋은 마을인데, 이주에서 오신 분들이 왜 이렇게 좋은 마을을 그냥 놀리느냐, 소득사업으로 연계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하게 됐고, 주민들께서도 뭔가 움직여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어, 젊은 사람들 위주로 해서 노인회, 청년회, 부녀회가 합심해서 어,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이 우리가 옛날에 그 먹던 음식, 그다음에 우리가 옛날에 놀던 무리, 노, 문화가, 놀이가 이게 힐링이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이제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뭐 헬스 투어를 접목한 적어도 치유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체험마을로 만들고 싶고, 지금 내년도 계획을 그렇게 짜고 있습니다.
양평군에서 추진하고 있는 민주도의 행복 공동체 지역 만들기 운동을 통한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계절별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가운데 올해는 헬스 투어를 접목한 치유 프로그램까지 계획하고 있다니 한층 업그레이드된 편전마을의 체험 프로그램을 볼 수 있겠네요. 체험마을 필수 프로그램 떡매치기. 떡하니 그냥 만들어질 떡이 아니죠. 박자 잘 맞춰서 요령껏. 그래 그래 잘하네 우리 친구들.
재밌어요. 완전 재밌어요. 재밌어요. 계속 하고 싶어요.
떡매도 쳤으니 콩고물 묻혀 인절미도 먹어야죠. 콩고물 묻혀서 먹기 좋게 썰어 입에 쏙!
잘생긴 다음에
그래, 최고다 최고. 이번에는 두부 만들기. 어? 맷돌로 직접 콩을 갈고 계시네요. 진짜 전통 방식인데요.
좋아해요. 이게 아이들도 신기하게 보이, 보고 어른들도 옛날 이런 모습을 못 봤잖아요. 지금 아이들은.
이제 끓여야겠죠?
반수치고
차가 차글차글
누르기,
저기 저 꼭지 좀 놔줘요.
연기가 펄펄 피어오릅니다. 칼로 네모나게 여기 따끈한 두부 한 무. 전통 방식이라 더욱 맛있겠네요. 편전마을에는 더욱더 특별한 체험이 있다. 편전마을만의 특별한 체험 첫 번째, 논두렁 축구. 일단 몸부터 풀어주는 준비 운동.
준비됐죠?
축구 실력과는 상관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논두렁에서 뻥뻥 신나게 차보고 스트레스 날려 날려! 아이들의 옷들은 주인을 기다리고 있네요. 그래도 승부는 승부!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되고 우승팀에게는 상금과 다양한 상품을 준다고 하네요. 열띤 응원도 빼놓을 수 없죠.
우리 체험나라에서는 어, 보시다시피 그 논두렁 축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 논두렁 축구는 우리가 어렸을 때 그 돼지 오줌풀을 가지고서 공을 만들어서 차고 했던 그 기억들을 어, 되살려 가지고서 이렇게 축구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어린이들에게는 새로운 그 체험 프로그램이 될 수 있고요. 어른들에게는 어, 어렸을 적을 생각할 수 있는 동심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되살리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논두렁 축구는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운영되는 논두렁 축구 프로그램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많이들 놀러와 주시고 많이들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날씨가 더욱 추워지고 눈이 쌓이면 이 논두렁은 얼음 썰매장으로 변신합니다. 썰매 타는 것도 무척 재미있겠네요. 논두렁 축구로 땀 흘리고 점심으로는 가마솥 라면. 가마솥에 라면이라.
아, 이게 장작불로 떼가지고 한 라면은 아마 처음 먹어보는 걸 거예요.
어른 아이들 모두 좋아하겠는데요. 얘들아, 맛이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요. 두 번째.
편전마을에서 또 다른 특별한 체험? 둘째, 빙어 낚시.
그만해 이제.
왜 없냐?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여기 이제 어, 하천 개울이라서 돌이 없어가지고 주민들이 여름부터 많이 이제 하나씩 두 개씩 이제 날라다가 놨다가 이제 큰 돌만 장비를 이용해서 날랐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게 이제 조성하게 된 이유는 가을 낚시하고 어, 겨울에 이제 빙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여름부터 이걸 준비했습니다. 체험마을도 하려고 이렇게 해서 주민 전체가 그 협조해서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특별한 체험 셋! 보통 고구마 체험은 저리 가라! 고구마 체험은 기본! 거기에 활쏘기 대회까지! 활시 당기는 솜씨들이 예사롭지 않네요. 모두들 열심히! 이번엔 명중이다! 명중! 특별한 체험 넷! 효소 만들기 체험. 효소 체험장 마당에는 수많은 약초로 만든 효소 항아리들로 가득한데요.
체험객들이 효소 만드는 과정을 직접 경험하고 계십니다.
이제 유산균 여기 이제 식초 만들기 전에 마지막 유산균을 만드는 유산균. 이제 이걸 말려서 완전 말려서 하고, 에, 이 물을 약재를 말려서 유산균을 만들어서 유산균 물에다가 원당을
이거를 삼 년이든 사 년이든 삼십 한 이 브릭스가 될 때까지 계속 발효를 시켜 그냥.
예, 산에서 나는 예, 산나무라든지 아니면 예, 이 동네에서 유기농으로 재배한 것을 말려서 예, 유산균 물을 만들어서 지금 항아리에다 놓고 약 한 삼 년 동안 예, 숙성을 시키고 있습니다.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주로 아, 산약초를 가지고 약 구십 퍼센트, 예, 이 동네에서 나는 예, 유기농으로 어, 재배한 것이 약 한 십 퍼센트 정도를 아, 발효 효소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용문산이라는 데가 있어서 가지고 주로, 어, 산에서 나는 산나물로 주로 하고 있고요. 우리가 용천 삼리는 용문산을 등에 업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자연에서 나는 걸로 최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용천 체험 나라에서 효소 프로그램을 아, 봄, 여름, 가을, 겨울, 아, 일 년 내 하고 있거든요. 예, 봄에 그 각자, 아, 들에서, 어, 산에서 나는 걸 가지고, 아, 여름에는 여름에, 봄에는 봄에, 뭐 가을엔 가을에, 아, 겨울은 겨울에. 예, 왜 그렇게 하게 되냐면 저희는 주로 말려서 하기 때문에 또 유산균을 만들어서 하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예, 그래서 겨울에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말려서.
정성, 그리고 자연의 순리로 만들어진 효소. 사람을 생각하는 좋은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예, 톡 쏘는 맛도 있고 약간 상큼한 맛에 레몬 향이 좀 섞인 것 같으면서 천연의 이렇게 자연스러운 맛이라고 그래야 될까? 그런.
쪘다가 말렸다가 쪘다가 말렸다 해가지고 이게 원래
이건 씁쓸한 맛이 하나도 없고 맛이 아주 좋아요.
우리 편전마을의 강점인 마을 주민들의 단합된 힘과 긍정적인 생각을 볼 수 있는 알찬 체험 프로그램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봄에는 벚꽃 축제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그게 끝난 이후에는 산나물 축제를 바로 합니다. 그래서 봄에는 벚꽃 축제와 산나물 축제를 하고 또 여름에는 저희가 그 계곡이 좋습니다. 그래서 계곡에서 천렵도 하고 물놀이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또 가을에는 저희 이 주변에 있는 그 논과 밭을 이용해 가지고 직접 고구마 체험이라든가 벼베기 체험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저희가 논두렁에서 논두렁 축구를 하고 있고 썰매 체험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가 사계절 효소 체험 같은 것도 할 수 있게끔 그런 여러 가지 그 체험의 그런 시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기분이 아주 참 좋다고 하세요. 이게 공기도 좋고 물도 마, 맑고, 예, 그런 의미에서 또 음식도 또 맛있다 그러고 체험, 모든, 모든 체험이 다 이렇게 즐거운 프로그램이 많이 있다고 그리고 말씀하시고 가세요. 우리 용천 삼리는 봄에 벚꽃도 많이 피고 또 물도 맑고 일곱수라 고기도 많고 달팽이 다슬기도 있고 여러 가지 많아요. 체험, 체험하고 먹거리하고 많이 즐거운, 어, 뭐, 저기 체험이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앞으로 많이 애용해 주시고 우리 용천 삼리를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특별한 체험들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지난 가을 주민들이 편전마을 용천체험나라 운영회를 조직하여 체험학습장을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추운 겨울날 난로 앞에 옹기종기 모여 계란, 고구마를 구워 먹는 재미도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의 노력과 단합, 그리고 알찬 프로그램 구성으로 제이 회 행복 공동체 지역 만들기 콘테스트에서 뿌리 등급 마을로 선정, 우수 마을 인증을 받았습니다. 삼십 년 벚나무길, 용문산 서쪽 자락 아름다운 천혜의 요지, 마을 주민들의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는 마을 체험 프로그램.
조금 더 넣을까?
앞으로 양평군을 대표하는 최고의 마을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해봅니다.
양평이 너무 좋아요. 양평 점고 옥천, 용천, 삼리 너무 산도 좋고 물도 맑고 노인정도 좋고 그래서 딴 데 이사로 못 가고 여기서 살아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가꾸고 거두고 나누고 우리 편전마을로 오세요. 우리 편전마을로 오세요.